명태균하고 별로 관계가 없죠?
저요?
예.
저는 만난 사실이 없고 접촉한 사실이 없고 통화한 사실이 없습니다.
예, 동영상 좀 보여줄 수 있나요? CBS 김현정. 예, 동영상 CBS 김현정 안 나오나요?
우리 집 여사하고 주고받은 문자는 에피타이저도 아니에요.
처음부터 다시 한번 돌려주세요.
그거 10배, 100배도 넘어. 시센스의 브루스 윌리스가 그 귀신이라면 그 영화 누가 보겠냐고. 누가 보겠어요? 우리 집 여사하고 주고받은 문자는 에피타이저도 아니에요. 그거 10배, 100배도 넘어요. 사회 파장이. 그래서 내가 그 사람들한테 너 정진석 너 나 알아? 너는 저 바깥에 묶어놓은 개잖아. 왜 그래 큰 소리 치겠어요? 그 사람들은 아무것도 몰라요. 그런데 뭐 내가 그런 걸 얘기할 게 뭐 있어요. 그러니까 건들지 마라 그러니까 건들지 마라. 잘 모르면 여사 대통령한테 물어보고, 예. 건드려야 될지 건드려야지 말아야 될지 알아야 될 거 아니에요. 예? 아, 여사 선생이라며. 대통령 박사라며. 자기들이 여사 선생을 사기꾼이라며. 그럼 여사는 뭐가 돼요?
예, 그만합시다. 예, 비서실장님, 일국의 대통령 비서실장이 정말 동물 취급을 받는 참 참담한 현실입니다.
네.
심심한 위로를 표합니다. 두 번째, 중앙일보 강찬호 논설위원이 나라와 부인 사이에서 결단할 때다. 요거 있나요? PPT? 진짜 대통령 비서실장은 정진석 실장이 아니라 여사의 영부인 이전 시절부터 인연을 맺어온 김모 비서관이라는 뒷말까지 돈다. 정말 명태균이한테는 동물 취급받고, 그 다음에 중앙일보 칼럼니스트 논설위원한테는 바지 실장 취급받고, 정말 제가 보기에도 안쓰럽습니다. 오늘 나와서 또 많은 민주당 의원들에게 또 질타받고 하는 모습들에 대해서 정말 또 한 번 심심한 위로를 전합니다. 그런데요, 실장님, 계속해서 오늘 명태균과 대통령 간의 통화 내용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가 나왔는데 그렇게 표현을 하셨어요. 한동안 연락이 없었던 사람이었고 그 다음에 매몰차게 중간에 끊었다 이야기를 계속했고, 그리고 그냥 그 취임식 전날에 축하 전화한 거 받았을 뿐이다. 이게 이제 계속해서 실장께서 말씀하셨던 내용들이에요.
제가 아는 바대로 말씀드린 겁니다.
예, 그래서 그런데 이제 증언이 대통령실 증언은 경선 중간에 끊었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11월 5일 날 2021년 11월 5일 날에 이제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됩니다. 그 이전에 이제 끊었다는 거잖아요. 그런데 아까 우리 또 강혜경 씨는 당선 이후에 뜸했다라는 이제 그런 증언을 했었어요. 이 증언 사이에서도 충격이 있는데 한 가지 질문을 해보면요. 실장님 경험에 대통령 취임식에 참석할 때 기본적으로 초청장을 언제 정도 보내나요? 그 훨씬 전에 보내서 취임식 날 오죠. 그렇잖아요. 그죠?
글쎄, 뭐 그럴 수 있겠습니다.
예. 저희들이 알아보니까 일반석은 5월 2일에서 5월 4일 날 초청 대상자들한테 그 초청장이 갑니다. 그런데 명태균이 그 초대를 받아요. 그리고 대통령 부친이셨던 고 윤기중 선생 바로 뒷자리에 명태균이 앉아요. 그러면 경선 이후에 단절됐던 관계가 5월 9일 날 갑자기 전화해서 그냥 얼떨결에 받은 전화가 아니고 적어도 그 일주일 전에 또는 그 열흘 전에 초청장을 받았다라는 것은 관계가 유지됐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 실장님께서 이제 그 대통령실에 늦게 갔고 그리고 잘 모르고 그래서 명태균한테는 동물 취급받고 그 다음에 중앙일보 논설위원한테는 바지 실장 대우를 받나 봅니다. 옆에서 쳐다보기 안타깝고요. 여기에서 또 한 가지 그 이야기를 하고 싶은데요. 계속해서 또 그 언론에 김건희 라인 대 정진석 라인의 그 갈등 이야기가 나오고 인사위원장인데 김건희 여사의 핵심 그 이 소위 말하는 칠상시라고 하는 강훈이 관광공사 사장으로 내정됐는데 정진석 실장께서 이 부분에서 막고 있다 하면서 그 갈등이 계속 증폭되고 있다라는 이야기도 나옵니다. 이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얼마나 가슴이 아팠겠습니까? 바지 실장의 동물 취급받고 있는 정진석 실장이 그나마 뭔가 하려고 하는데 김건희 라인에 물려가지고 꿈쩍도 못하고 있다라는 부분에서 너무 안타까웠고요. 그 결과가 어떻게 나타났느냐.
문화일보에서는 대통령 지지율 17%로 나타났고 한국갤럽에서는 19%로 나타나면서 소위 말하는 마지노선이라고 했던 20%의 지지율이 붕괴된 날이 바로 오늘이라는 겁니다. 여러 가지 그 실장님께서 많은 말씀을 하셨는데, 그리고 국민들마다 저마다의 시각이 다르다고 말씀을 하셨는데, 국민들의 78% 또는 국민들의 72%가 윤석열 대통령과 김건희 여사가 너무너무 잘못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는 겁니다. 그리고 여기에 일조하는 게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잘못했으면 잘못했다, 고치겠다 라고 이야기하면 되는데, 끝까지 우리가 뭐 잘못했는데 국민들이 뭐 안다고 라고 하면서 국민들을 개돼지 취급하는 그 못된 시각이 지금 대통령과 대통령 부인을 둘러싸고 있는 국민들의 인식 자체를 왜곡된 것이라고 국민들을 모욕하고 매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부족한 부분을 채우기 위해서 더 노력하겠다라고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